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오늘은 분홍 소세지입니다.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올려져 있고요. 일단 소세지를 납작납작하게 썰어서요. 계란을 2개 풀었어요. 푸른 데에다가 소금 한 꼬집, 설탕 한 꼬집을 넣고 저어줍니다. 알끈을 제거해 주는데요. 이때 부칠 때 설탕을 조금 넣어주면 훨씬 더 맛이 증폭이 되죠. 감칠맛입니다. 바로 그게. 자, 계란물에 소세지를 넣어줍니다. 충분히 적셔주고요. 저는 여기 파가 있어서 파를 또 송송 썰어서 넣어봤습니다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옛날 그때로 돌아가는 양은도시락의 분홍 소세지, 이렇게 해서 한번 옛날 학교로 한번 가보려고 해봅니다. 자, 소세지 전 부치는 거는 처음에는 센 불 달궜다가 지금은 약불입니다. 센 불에 달궈지고 나서는 바로 약불로 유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 찬찬히 부쳐줍니다. 불은 약불 유지. 식용유 한 번 더 넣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양은도시락에 꽁보리밥, 그리고 분홍 소세지, 멸치 담고요. 유리병에 김치 담아 옛날 학교 갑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